자, 오늘 먹어볼 메뉴는 롯데리아의 요번 신제품이라고 하긴 좀 뭐한데 사각 새우 더블버거, 그리고 이건 기존의 새우버거거든요. 배달이 오다 보니까 제가 좀 만지작거렸는데 이따 먹을 때 같이 합체해서 먹도록 할게요. 일단 간단하게 한번 정보 살펴보면 사각 새우 더블버거, 이름도 참 어렵다. 요거 같은 경우에는 단품이 4,500원이고 세트가 6,500원이거든요. 그냥 새우버거는 단품 3,900원, 세트 5,900원이에요. 둘 가격 차이는 600원 정도 나는데, 근데 요게 가성비가 매장에서 드시면 요 정도면 그냥 단품 세트도 저는 그냥 그럭저럭이라 생각하는데, 배달시키면 이게 세트는 1,100원이 붙거든요. 그러면 새우버거가 7,000원 세트, 이 사각새우 더블버거는 세트가 7,600원이에요. 그러면 가성비는 뭐 거의 망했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한번 롯데리아 이 새우버거 두 종류를 비교해 보도록 할게요. 요게 더블, 요게 기존 그냥 오리지널 새우버거인데 별 차이 없는 것 같아요. 과연 이 패티 두 장의 느낌을 한번 비교해 볼게요. 이거 우수수 떨어져서 뭐 열기가 겁이 나는데, 자, 기존 새우버거는 요 정도 사이즈, 요 정도 두께의 새우 패티가 들어가 있거든요. 하나가 크고 두툼한 느낌? 요 더블 새우버거는 사각인 대신에 확실히 이렇게 봤을 때 안 삐져나오죠? 확실히 이 안쪽으로 이렇게 패티가 들어가 있거든요. 뭐 두 배 많다고 하긴 뭐한 것 같고, 그래도 기존보다 한 1.5배는 많지 않을까 싶어요. 두께감도 있고 아무래도 사각형이니까 조금 옆으로 삐져나왔으니까, 자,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. 자, 왼쪽이 더블 새우버거 패티 요 정도 느낌이고요. 요게 기존 새우버거. 딱 진짜 <laughs> 600원어치 더 많은 것 같은데요. 소스는 오히려 기존 게 더 많은 느낌? 저는 이 사각 새우 더블버거가 더 압도적으로 많을 줄 알았는데 이 아쉬움이 남네. 이렇게 좀 움푹 파인 느낌? 들어갔어. 이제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. 저는 아마 롯데리아 알바는 못할 것 같아요. 이거 못 만들어가지고. 이거 어떻게 넣지 알바생들? 더블 사각 새우버거는 좀 두툼한 느낌이 들어요. 다시 한번 먹어보고 비교해볼게요. 오늘 원조랑 새로 굴러 들어온 사각 더블 새우버거랑 비교해봤는데, 저는 개인적으로 기존 새우버거랑 크게 막 독특하고 엄청나게 더 맛있다 그런 느낌은 아닌데, 두 제품을 동시에 먹어보니까 확실한 차이는 있네요. 그래서 기존 새우버거는 좀 밋밋하고 오히려 소스나 야채 맛이 좀 강하게 느껴지는, 근데 좀 새우 맛이 약한 느낌이 들고, 이제 새로 나온 사각 더블 새우버거는 확실히 그래도 패티가 두 장이다 보니까 풍성한 느낌도 들고 씹는 맛도 좋고요. 바삭함도 확실히 두 배고 기존 새우버거보다 확실히 새우 맛이 진하고 안에 뭔가 새우 알갱이 같은 게 느껴져요. 씹을 때. 저는 개인적으로 신제품 요 사각 새우 더블버거 다음에도 이걸 사 먹을 것 같아요. 이 신제품 더블 사각 새우버거, 새우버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드셔보실 만한 정도? 근데 기존 새우버거보다는 600원을 더 투자하고 먹을 정도의 가치는 있다. 요 정도의 제품이라고 저는 정리해드리고 싶네요.